레그람이다. 초반에 기대하지 마. 어머. 초반에 공격력 십칠 오릅니다. 공 찍을까? 엘리저 이제? 아직은 별론가? 일단 일 장 일 문은 가야겠다. 백신 딱 먹을게.
부탁드립니다. 존경합니다.
와, 데미지 봐. 어, 나 죽는데? 아,
너 너키 아니?
키 살돈 십 원 모자라서 못 찍었어. 누르고 있어. 어, 기억이 없네.
그래도 아직은 초반에 일 장으로 시작하지.
키 찍을걸.
음, 나중에 모자 사고.
링 찍으면 안 됐어, 키.
이거 뭐 샀길래? 어.
흰빛. 난 좀 딜러처럼 해볼까 했지. 뭐야, 죽었는데? 이거 휴- 휴통 개피?
이걸 뒤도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뭐야? 왠지 오반데?
이걸 뒤. 앞에 대박 났나 본데?
뭐야?
엘리 번지야? 죽었네. 휴톤도 개피.
빼자. 안 눕는다, 야.
여기 삼천대요.
이걸 넣? 아, 뇌안도야.
부탁드립니다.
샬롯 물었다.
이거 막아줄게. 아, 이렇게 뭔가 답답하지, 평타가? 야, 왜 연기 안 해?
힐 없었어.
아, 나 죽겠다. 아, 이거 피할 데가 없어. 아, 족같네, 엘리 진짜. 급하게 잡기 눌렀는데. 한 대만 잡무됐어.
저 엘리는 만날 때마다 좀 문제 있는 캐릭이다.
옛날에 제가 다섯 발이었다니.
아, 근데 나 링이 평타링이 아니라서 공 찍어도 의미가 없겠다. 그냥 강 찍, 강 찍어야겠다.
부탁이야?
아, 이거 팽이도 진짜 지랄이네. 아니, 뭔 장난해 이거?
안 돼요.
아, 참 어이가 없.
네, 옛날에는 별똥별 다섯 발이었어요.
무슨
처음 나왔을 때. 그리고 코, 코앞에 떨어뜨릴 수도 있었고, 그때는 삼 타였어요, 데미지도.
그냥 피하기도 존나 힘들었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기가 막혀.
맞아, 범위 표시도 안 됐고.
지금도 범위보다 훨씬 넓어, 근데. 그게 제일 문제야. 표시 범위보다 떨어뜨렸어. 자네트 죽었는데? 나 이거 물렸는데 안 죽을 것 같아, 일단. 아! 쳤냐, 데미지? 아, 제발 한 대만 나가게 해줘.
어, 잡기를 잘못해서 살겠는데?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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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 밟았습니다. 근데 나 죽는다.
아, 아!
여기 자네트 죽으면 근데 우리 우선 감당 아예 안 되는데. 이를 어찌해야 할. 아, 이거 팽이 진짜 제일 오바야.
존경합니다.
저거는 맞을 때마다 사람을 골 때리게 한다.
부탁드립니다.
이걸 올 것 같은데?
좋아요. 빠집니다.
아,
안 돼. 아니, 안으로 못 가져왔는데?
이걸 컷이야 일단. 컷.
더블 킬.
이거 안에 휴톤 있다. <laughs>
앰플.
나도 엠피.
봐봐, 아.
뭐야? 이 위치를 뭐야? 봤어? 그냥 벌떡 일어났는데?
아니, 나, 나한테 근데 제대로 보였어. 나한테는.
나는 나는 가만히 서 있다가 그냥 벌떡 일어났어. 레그랑 그냥 사십일로 옮겨 찍어야겠다.
엘리 완전 필. 컷. 나 이거 죽나?
끌고 있어.
나이스.
혼심을, 야 이거 이거 이거. 너 죽어?
나, 나 살았지. 근데 거기 빼야 돼.
다이아만 나올 것 같은데? 아, 나 죽어 빼?
음. 살릴 수가 없다.
존경합니다.
탱커를 탱커 이장 좀 못 찍게 막았으면 좋겠다. 나도 존나 꿀빨잖아 지금.
이거 공지거든?
신피 개대박!
트로파 개피야? 나 근데 두 명한테 묶여있어서.
어. 엘리 컷이야, 엘리 컷이야. 휴톤 막고 있거든?
먹었어, 먹었어!
야, 뒤에 휴톤 간다?
나 죽어.
죽는다고? 안 되는데?
나도 너무 많이 붙어서.
아, 너무 힘들다.
일단 근데 우리 자네트가 죽고 시작해서 사 대 오였어.
이신빛에다가
그리고 나한테 두 명이 붙어있었고.
이신빛 넣고 홍신기 뽑고 휴톤까지 딱. 공지 저거 뭐하냐?
이거 근데 트럭 뺏겼으면 진짜 손해 엄청 컸는데. 저거라도 먹어서 다행이다.
어.
나도 우타이테 바꿀까? 밤에 내가 그냥 잘했어 살릴게.
자네트가 굳이 먼저 들어가려 하지 말고 들어오는 것만 패줘도 되는데.
응. 나 방금 통신기에 뽑아가지고 자네트 방 빨리 나오면 될 것 같은데? 템이 오면 우리 쪽이거든?
모두 물러나요.
내가 줄게. 공지. 이거 막타 많다 저기. 맞다. 나 또 한다.
에바 엄청 크게 돌았거든 우리? 아 뭐야 트루.
클리브 너, 클립 클리브 넉이야. 클리브 넉이야. 클립 한 번 더 넣어. 안 높여놨거든 클레어.
샬럿 컷.
존경합니다.
아 잠깐 이거 왜 끊겨? 나 죽는다 이거. 아 들어가다.
이거 근데 무리 안 하고 사 대 오로 트로피만 먹어도 됐는데.
나 이거 신피 끊긴 거 너무 이해 안 되네. 블링크 잔상 때문에 끌려갔어. 다시 보기로 볼래. 족같아. 분명히 앞블링크 타고 신피 썼는데 아 그냥 신피 캔슬. 캔슬 났구나. 요즘 사파를 안 해서 그래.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사냥꾼은 지켜야겠지.
아 신피 나왔으면 진심 대박사님인데. 클리브가 노렸어.
많이 배웠습니다.
기방으로 존버할까?
한
엘샬이랑 힘들 것 같긴 한데.
위치 보고 트롯.
어, 방금 엘리 괴물의 폭죽 그거 앰프 캔슬 안 났으면 엘리 물고 끝났는데. 공지먹 아쉬운 게 너무 많아. 축비 사 링 아니에요 이거. 레그람이에요. 레그람 한 사십 원 팔십 원쯤에 그냥 찍어야죠.
글빈 개대박.
앞에 샬롯도, 야야 앞에 샬롯, 앞에 샬롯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공치이거든? 공치부터 먹어 공치부터. 근데 그냥 알아서 이겼네요.
박는다.
나 맞아도 돼. 방 많이 탔다. 올라가자 그냥.
존경합니다.
혼자 한번 봐겠다. 벌써 다 끌어놨거든? 별동 한 발.
존경합니다.
아 잠깐만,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와, 캔 될 뻔.
집 안 가거든 당장? 이러면 가는데? 먹었다 먹었다.
잡았어 잡았어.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사냥꾼은.
보면서 보면서 빼죠. 보면서 빼. 오케이.
핵펀치 빠졌다.
이거 신피 캔슬 났으면 혼자 워프하고 잡으려다가 박살 났다.
피 벌써 다 찼어. 재생의 숨결 개또라이.
응?
물었는데?
핵펀치 없어서 캔슬 못하잖아. 나 좀 멀어.
근데 이거 연기 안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멀어서.
한번 빼야 될 것 같아.
어, 안되겠다.
싱크 빠졌고. 눕혔어. 아, 이거 안 눕혀져.
아니 아니 내한도야. 이글 반피.
홀딩했어. 이거 딜러만 다 살면 돼. 이거 못 막아준다? 블링크 있어?
곧 생겨.
링, 링 사봐, 링사, 링사, 링사.
링이야, 나 링이야, 링이야. 나 말렙이야.
나도 블링크 링 사야겠다. 말 나온다. 오케이. 아, 이거 빠졌고. 안녕하세요. 홍신이가 맡겨놔야겠다.
존경합니다.
전제?
전지? 가방 가지 않을까?
음, 사 번 갈 듯?
존경합니다.
진짜 저
두 발. 다 썼다.
줘야 돼.
좋아요. 빠집니다.
전지 역으로 나거든?
근데 싸움 걸릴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천천히 멀리서 먹어.
다 잡았다.
내 춤을 뽐낼 시간이야. 너무 고마워요.
마지막 별 다 돌려야겠다. 아이작 너 혼잔데?
스태미 다짜 안 써요. 보통 스태미 터트렸을 텐데.
다찌는 쓸 이유가 없어요. 회피 애매하게 높아봐야, 회피가 애매하게 높으면 안 좋아요.
진짜 구려.
확 높던가 아니면 그냥 아예 안 챙기던가 해야 되니. 아니요? 그냥 준 순서, 순서대로 주는데. 딜러 먼저, 그 다음 딜탱, 그 다음 저. 방금 에바 먼저 줬으니까 에바 줘요. 이러면 이제 아이작이 끝날 거고. 순서를 머릿속에서 기억하면 돼요.
뭐야, 아이작 이제 보니까 터트리네?
뭐야?
저걸로 버틸 수가 있나?
어벤져인데? 저거 템 없어서 북행가 본데? 휴턴 뺏겨서 그런가 보다. 저 사람 휴턴한 사람이.
아, 이거 러브미 헤어요. 러브미 포니테일? 찾다.
트름 뭔지 볼게. 공지.
너 혼자다?
알아, 나 블링크 있잖아. 앞에 막고 있어, 내가. 앞에 이광빔.
나 내 휴톤한테 막혀있어.
시, 이 딜러 이십빛.
<gasps> 여기 네 명, 네 명!
삼십빛인가? 그 앞에 내가 다, 다 그거 해가지고.
와!
그래서 내 시점도 봤어야 돼. 다 눈 멀어 있었거든. 저는 쓰레기 한 거 보고 흰빛 셋인데 뒤에 터질까봐 <laughs> 뒤봤는데.